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나중에 봅시다. 그리고 슬슬 요시노한테 반응이 나왔으려나? 아, 아버지. <laughs> 죽고 싶어서 환장했구만. 그래, 누가 어디 한번 이기자고. 누가 이길지 말이야. 하하하. 아버지를 따라가야겠어. 불 꺼야겠다. 아버지. 아버지 화장실 가셨나? 아니고. 아버지? 이것이? 칼, 칼, 칼. 아, 스즈카, 좀, 그, 그 자식만한 중인 그, 크레기의 칼은 왜 안 사놓는 거야? 칼, 칼, 칼. 아, 칼이 없지나 문집에 칼이 없어. 도둑이 나를 만들면 어쩌려고. 아, 진짜 칼이 없다면 도서실에 있는 녹색칼을 쓰는 거 좋겠다. 저리 꺼져라, 히로시. 애초에 네 녀석은 삼 층에 있던 걸 잊은 게 쟤야. 왜 저런 쓰레기 같은 자식이 나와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하하하하하. 이 정도 눈 쓰러쓰면 그 자식을 죽어도 파장풍을 뒤지겠구만. 못 때려 가지고 나고. 그래도 나는 내가 가지고 있건 잘한 것 같군. 하. 하, 그럼 그 자식을 죽이러 가볼까? 여태까지 본 적 없는 아버지야. 하나, 둘. 쿡쿡 숨어라. 머리카락 잘린다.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그때 알려주지 않았어도. 요시무라 씨? 시나모리 씨 얼굴을 보니 지금 최고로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당연히 기분 좋죠. 너를 죽일 거니까. 한번 죽어보시죠. 약간까지 안 남는구만. 엉터리 조각자.
How many days have passed like this?
뭐 이거 엔딩, 엔딩 분점이야? 지른다. 잘가 쓰레기 같은 놈.
The city, the crowd is fading, moving on.
여기서 계속 있자가 방해가 될 거야. 아, 요시노를 찾아야 돼.
I sometimes have wondered where Gone.
뭐야, 이거 뭐 먹은지? 사우나가 안 어울리는 부분이다.
Lonely, lost inside.
배고파, 배고파. 하, 하지만 안 돼. 히로시는 친구야.
This dream,
친구는 먹는 음식이 아니야. 어? 어디서 들리는 거지? 확실한 건 왼쪽이다.
the moments we spent has passed and gone.
배고프다고.
Could there be an end what I'm feeling deep inside?
오지마, 히로시. 넌 괴물이야, 괴물이라고. 요시노, 언제부터 이런 거야? 한 잔 전부터 이 상태였어. 아이비한테 화장실에 갔었지. 그때 화장실 갑자기 아빠가 들어와서 나에게 건강해지는 약을 하서 주사로. 넌 모를 거야. 계속 통증 난다고. 내려오면 내려오면 나는 나는 그렇다면 나도 괴물이 되면 돼? 그건 뭐, 안 돼. 못 견딜 거야. 네가 괴물이 되는 게 싫으면 나와 같이 행동하자. 요시는 네가 처음으로 사귄 소중한 친구란 말이야. 히로시. 알았어. 고마워, 히로시. 응? 아버지 돌아오신 건가? 요시노 한번 아버지께 물어보자. 네 몸을 원래대로 돌릴 수 있는지 없는지. 고마워, 히로시. 아, 아버지? 왜 그러니, 히로시? 이제 괜찮아. 엄마는 다시 침실로 옮겼단다. 그런데 요시노 미안하다. 요시무라 아저씨는 돌아가셨단다. 괜찮아요. 죽어도 싸죠. 그딴 아버지는. 저희 아버지는 여기 오기 전부터 약만 드신 걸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병으로 돌아가셨죠. 분명 멀쩡하셨는데. 보면 아까는 어머니에게 약을 주입하셨죠? 저한테 주입하는 게 말이에요. 그 이야기 좀 자세히 설명해 주겠니? 그러게. 저기 히로시 잠깐 다른 거네. 알겠어요, 아버지. 어머니를 침실로 옮겼다고 하네요. 침실로 가십시다. 다치지 않게 조심히 놀거라. 무슨 심각한 얘기라도 하는 걸까? 어떡하지? 원래 이름은 엿들어봐야 합니다. 한번 엿들어볼까?
히나모리 아저씨 어제부터 이야기를. 거짓말하는 요시노, 이 이야기를 들으려고 히로시가 나가라고 한 것이 아니란다. 이 몸의 상태는 잘할 거야. 이미 살색이 보라색으로 변했다는 걸 안 것 같아. 잠시만요. 안 높여줘야 못 고치는 덕질랑 그 병도 못 고쳐. 그럼 어떻게 하는 거죠? 저는 히로시와 같이 있고 싶은데. 앞으로 삼십 분이야. 내 안에 시간은 한 시간 뒤에 변화가 일어났고 내일은 두 시간 뒤에 변화가 일어나겠지. 넌 제일 먼저 주입당했기 때문에 이미 손쓸 도리가 없구나. 그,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앞으로 히로시는 못 만나는 거예요? 잘 들어, 요시노. 넌 삼십 분 뒤에 괴물을 만날 거야. 그리고 괴물이 되어 십 분 정도 기억이 있을 거야. 그 뒤로는 기억이 사라진다. 그랬을까? 히로시를 이 저택에서 쫓아낼 수밖에 없어. 나 같으면 병문하고 미안하구나, 히로시. 응급달라는 게 아니었나? 부탁하나, 요시노. 난 대신 히로시를 이 저택에서 쫓아내줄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저씨. 고맙구나, 요시노. 자, 요시노, 이제 시간이 없어. 마지막으로 히로시의 엄마를 만나게 해주려. 히로시 다 들었던 거야? 그럼 다 들었지. 다 들었으면 이야기가 쉽구나. 히로시 미안하구나. 저택 주기로 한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같이 저택이 뭐길래. 난 일단 저택 필요 없다고요. 난 그냥 아버지랑 어머니랑 살면서. 내가 요시노와 친구를 지어서 얼마나 기쁜지 알아요? 아빠는 매일 연구만 하지 엄마는 매일 누워만 마시지. 난 저택에서 항상 혼자지. <clears throat> 내가 혼자가 아니랄 거라고 생각해서. 미안해, 히로시. 나는 이렇게 될 줄 몰랐어. 히로시, 내가 여기서 나간다고 해서 못 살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이 저택 밖으로 나가면 오른쪽 길이, 길이 하나 더 있을 거야. 거기 저택이 하나 더 있어. 우와, 잘 산다. 이제. 그 저택에 가면 먹을 거와 놀거리도 정말 많이 있단다. 아버지. 고마워요. 저, 저택 다닐 필요 없다고요. 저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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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의 저택. 아버지는 내가 일곱 살이라고 무시하는 거예요? 저택 다닐 필요 없다고 했잖아. 그럼 히로시는 지금 엄마랑 아빠랑 요시노가 괴물이 되어서도 여기 살겠다는 거니? 평생 이 저택에서? 엄마랑 아빠랑 요시노가 괴물이 된다면 기억이 사라진다다. 그럼 너는 우리에게 뭐, 그냥 먹이려밖에 안 보인다는 건 몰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히로시, 이게 아버지의 마지막 부탁이야. 이 저택에서 나가다오. 하지만 아버지! 넌 히나모리 아들이야. 혼자서 열심히 살 수 있을 거다. 반드시, 반드시. 아빠보다 신령한 엉터리가 되지 마라. 아버지, 알았어요. 그래, 나오면 되는 건가? 목걸이에 손이 닿지 않는다. 왜 열쇠라도 줘야지. 더 이상 갈 필요가 없어.
어머니를 만나고 가야 되는 건가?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우리 히로시 왔니? 어머니, 밖에서 놀다 할게요. 저 밖에서 놀다 올게요. 밖에서 위험하지 않겠어? 엄마가 같이 나가줄까? 아, 메스님 안녕하세요. 아니요, 저 혼자 날 수, 놀 수 있는걸요? 아버지도 허락하셨어요. 밤 늦게까지 놀 거예요. 어머, 그러니? 아빠가 그걸 허락해주다니. 우리 히로시는 좋겠네. 그럼 놀다 올게요, 어머니. <laughs> 아, 너무 슬퍼. 히로시, 어머니께 인사했어? 할 필요 없어. 인사하면 개인도 보고 싶을 거야. 그래도 인사하는 게 나을 텐데. 할머니 아저씨가 이 말 전해달래. 역시 아빠는 무슨 일이 있어도 널 기억한 거다. 영원히 오지 말라는 건 아니다. 오월 이일과 유월 이십삼일에는 이 저택 아저씨다. 어, 이거 아버님 버전이 아닙니까? 오 점 이 버전이랑 육 점 이삼 버전. 뭐야, 그날 만약에, 만약에 기억 못하면 나보고 죽으라는 거야? 아버지 정말 너무하시다. 커서 아버지가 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약을 주입당했기 때문에 괴물로 변하는 거예요. 놀랍게 요시네. 우와, 좀, 그, 그렇구나. 드디어 기억났어요, 아버지. 제가 지금까지 잊어버리고 있었나봐요. 나는 정말 멍청한 건가? 야, 히로시. 누가 나를 부른 거지? 히로시, 개자식아. 안 들어갈 거냐, 공벌레. 해, 저 녀석은 분명 겁먹은 거라고. 여기 왠지 추워. 먼저 들어가세요, 여러분들. 빨리 들어와라, 겁쟁아. 하나도 안 무서워. 뜨뜨뜨뜨뜨. 우리 저런 녀석이 먼저 죽는다니까.
나도 슬슬 들어가 볼까? 나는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걸까? 이 저택이 우리 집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오늘 유월 이십삼일이라는 건 나는 알고 있었을까? 도깨비회담 삼은 아까 나온 초등머리 나오키가 주인공으로 나온 게임입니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도깨비회담 이 점 영 히로시네요. 와, 이거 영화 본 것 같다. 녹화는 종료.